제가 얼마 전 동네 공원에서 산책을 하다가 아주 깜짝 놀랄 만한 분을 만났습니다. 평소 당뇨 때문에 얼굴이 헬쑥하고 목소리에 힘이 없어서 마주칠 때마다 제가 다 걱정이 됐던 이웃의 김 사장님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얼굴이 어찌나 훤하고 혈색이 도는지 꼭 십 년은 젊어지신 것 같았습니다. 제가 너무 반갑고 놀라워서 다가가서 손을 덥석 잡고 물었습니다. 아니, 사모님, 무슨 좋은 일이 있으십니까? 얼굴이 완전히 다른 사람 같습니다. 무슨 비결이라도 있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제 귀에 대고 조용히 속삭이시는 겁니다. 원장님, 이거 비밀인데요. 저 병원 안 다니고요. 그냥 아침 식사 딱 하나 바꿨거든요. 그런데 지긋지긋하던 혈당이 백팔십에서 구십 대로 뚝 떨어졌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습관처럼 당뇨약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깐만, 아주 잠깐만 그 손을 멈추시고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철석같이 믿고 계신 그 말, 당뇨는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 병이다. 이 말은 백 퍼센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천 명, 수만 명의 당뇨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아침 식사, 그 중에서도 딱 세 가지만 바꿔도 지긋지긋한 당뇨약을 끊을 수 있다는 너무나도 놀랍고도 간단한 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내분비 내과 전문의 박선우 원장입니다. 저는 의사입니다. 하지만 저 역시 당뇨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제 나이 삼십 대 후반, 의사로서 한창 바쁘게 일하던 어느 날 저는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환자들에게는 식단 관리해라, 운동해라 그렇게 잔소리를 하던 제가 정작 제 몸 하나 관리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의사 가운을 벗어 던질까도 생각했습니다. 제약회사에 다니는 의대 동기들은 저를 보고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야, 박선우, 뭘 그리 심각해? 요즘 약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냥 아침에 한 알 먹어. 그럼 편해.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제 진료실에 앉아 저만 바라보는 제 환자분들에게 약 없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약을 먹기 시작하면 그분들께 거짓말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날부터 저는 이십 년간 미친 듯이 연구하고 또 연구했습니다. 제 몸에 직접 모든 것을 실험했습니다. 밤낮 없이 논문을 뒤지고 세계적인 석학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지독한 당뇨의 굴레를 끊어낼 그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서 병원비로 나갈 수천만 원, 아니 수억 원을 아껴줄 황금 아침 식단의 모든 것을 하나도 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혈당을 매일 아침 로켓처럼 쏘아올리는 최악의 아침 식사 세 가지와 단돈 백 원, 이백 원이면 충분한, 하지만 그 효과는 수십만 원짜리 약 부럽지 않은 기적의 식재료 세 가지, 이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제약회사가 십억 원을 주고도 절대 막지 못했다는 단 오 분 만에 혈당을 안정시키는 오 분 혈당 안정 비법까지 모조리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지긋지긋한 당뇨의 고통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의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얼마 전 저를 찾아오셨던 칠십삼 세 박순옥 어르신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박순옥 어르신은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그 순간부터 눈물을 뚝뚝 흘리고 계셨습니다. 의자에 앉자마자 제 손을 덥석 잡으시더니 통곡을 하셨습니다. 원장님, 나 좀 살려줘요. 내가 당뇨약을 십오 년째 먹는데 혈당이 왜 자꾸 오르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뜨면 손발이 내 살 같지가 않아요. 바늘로 수천 개를 찌르는 것처럼 저리고 아파요. 눈앞은 왜 이렇게 침침한지 이제 곧 실명할 것 같아 무서워 죽겠어요. 그런데 의사가 이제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한대요. 원장님, 나 정말 이대로 죽고 싶어요. 저는 박순옥 어르신의 지난 세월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눈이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손가락을 바늘로 찔러 공복 혈당을 재는 것이었습니다. 높게 나온 숫자를 보며 한숨을 푹 쉬고 당뇨약 한 움큼을 입에 털어넣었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시작돼 본 겁니다. 박순옥 어르신에게는 삶의 기쁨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여행을 가도 손자들 재롱을 봐도 마음 한편에는 늘 당뇨라는 무거운 돌덩이가 가슴을 짓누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박순옥 어르신의 생활 습관을 듣다가 경악을 금하지 못했던 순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박순옥 어르신의 아침 식사였습니다. 어르신은 건강을 위해서 아침마다 꼭꼭 챙겨 드시는 게 있다고 하셨습니다. 속 편하고 소화 잘 되라고 먹는 흰죽, 입맛 없을 때 간단히 먹는 통밀빵과 잼, 그리고 비타민 보충을 위해 마시는 과일 주스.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이지 머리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박순옥 어르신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그게 바로 어르신의 췌장을 망가뜨리고 혈당을 십오 년간 잡지 못했던 진짜 주범입니다. 어르신은 눈이 동그래져서 저를 쳐다보셨습니다. 아니, 원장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흰죽은 아플 때 먹는 거고 소화도 잘 되고 얼마나 좋은 음식인데요. 통밀빵도 쌀밥보다 좋다면서요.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 박순옥 어르신처럼 생각하고 계신 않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의 췌장을 매일 아침 망가뜨리고 있는 최악의 아침 식사 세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악의 아침 식사, 바로 흰죽입니다. 특히 뜨거운 흰죽입니다. 아침에는 속 편하게 죽이 최고지, 다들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흰죽은 이미 쌀알이 완전히 풀어져서 전분 덩어리가 된 상태입니다. 이건 밥이 아닙니다. 그냥 설탕물입니다. 여러분이 아침 공복에 설탕물을 한 사발 들이키는 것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뜨거운 흰죽을 후루룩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어? 설탕 폭탄이 들어온다 하고 비상사태에 돌입합니다. 혈당이 삼십 분 만에 이백, 삼백까지 로켓처럼 치솟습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병원 당뇨센터에서 아주 의미 있는 연구를 했습니다. 한 그룹은 아침에 흰죽을 먹고 다른 그룹은 잡곡밥을 먹게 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흰죽을 먹은 그룹은 잡곡밥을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무려 사십오나 더 높았습니다. 사십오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이 차이가 점심 저녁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침에 한번 혈당이 치솟으면 우리 몸의 췌장은 그걸 잡으려고 인슐린을 뿜어내다가 완전히 지쳐버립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결국 췌장은 망가지고 마는 겁니다. 두 번째 최악의 아침 식사, 빵과 잼입니다. 어이구 원장님, 저는 밥 대신 빵 먹어요. 흰빵 말고요. 몸에 좋다는 비싼 통밀빵으로 먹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지금까지 가짜 통밀빵에 완전히 속아오셨습니다. 시중에 파는 통밀빵의 구십 퍼센트는 가짜입니다. 제가 직접 마트에 가서 성분표를 다 확인해 봤습니다. 대부분 밀가루가 첫 번째 원료고 통밀가루는 아주 조금 오 퍼센트 정도만 들어있었습니다. 그저 밀가루 빵에 캐러멜 색소를 넣어서 갈색으로 만든 것뿐입니다. 이런 가짜 통밀빵에 달콤한 잼까지 발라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딸기잼 한 숟가락에 설탕이 얼마나 들었는지 아십니까? 각설탕 세 개 분량입니다. 여러분은 아침마다 빵에 각설탕 세 개를 발라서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이건 혈당 폭탄입니다. 세 번째 최악의 아침 식사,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아이고 원장님, 과일은 몸에 좋은 거 아니에요? 비타민 먹으려고 아침마다 오렌지 주스 꼭 챙겨 마시는데요.
절대 안 됩니다. 과일 주스는 콜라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 한 컵을 만들려면 오렌지가 몇 개나 들어갈까요? 무려 열 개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렌지 열 개를 한 번에 앉은 자리에서 다 드실 수 있습니까? 못 드십니다. 배가 불러서도 못 먹고 섬유질 때문에도 못 먹습니다. 그런데 주스는 어떻습니까? 혈당을 막아주는 좋은 섬유질 껍질은 다 걸러내고 버립니다. 그리고 순수한 당분, 과당 덩어리만 컵에 쭉 짜낸 겁니다. 이걸 마시면 혈당이 미친 듯이 치솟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 결과 매일 과일 주스를 마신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반대로 생과일을 그냥 씹어먹은 사람은 당뇨 발생률이 이십삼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똑같은 과일인데 주스로 만들면 독이 되고 그냥 먹으면 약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원장님, 이렇게 간단하고 중요한 이야기를 왜 내가 다니는 병원 의사 선생님은 한 번도 안 해주는 겁니까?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병원에서는 이런 쉬운 이야기를 안 해줄까요? 여러분, 이건 아주 불편한 진실입니다. 당뇨 환자 한 명이 병원에 평생 가져다 주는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제가 계산해봤습니다. 매달 내는 진료비, 검사비, 약값, 거기에 나중에 생길 합병증 치료비까지, 눈투석비, 발가락 절단 수술비, 심장 수술비, 이 모든 걸 더하면 못해도 삼억 원입니다. 한 사람당 삼억 원입니다. 대한민국 당뇨 시장 규모가 연간 오조 원이 넘습니다. 오조 원입니다. 이 돈이 다 어디로 갈까요? 병원과 제약회사로 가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아침 식단 하나 바꿔서 당뇨약을 끊고 건강해지시면 누가 가장 손해를 볼까요? 네, 바로 병원과 제약회사입니다. 그들은 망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께 절대로 당뇨는 나을 수 있습니다. 약 끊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저 혈당 높네요. 약 용량 좀 늘릴게요. 평생 관리하셔야 합니다. 평생 약 드세요. 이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진실을 이야기하면 동료 의사들이 저를 싫어합니다. 왜 굳이 그런 긁어부스럼을 만드냐고, 환자들이 약 안 먹고 큰일이라도 나면 당신이 책임질 거라고 저를 비난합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제 양심을 속일 수 없었습니다. 제 어머니가 이십 년간 당뇨로 고생하시다가 결국 합병증으로 제 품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의사인 저도 제 어머니 한 분 구하지 못했습니다.
제 어머니처럼 평생 약만 믿고 의지하다가 결국 합병증으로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하시는 분들을 더 이상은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것을 공개하기로 결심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희망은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의 연구 끝에 찾아낸 돈 한 푼 들지 않는 황금 아침 식단 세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혈당을 잡아줄 첫 번째 기적의 식재료, 바로 계피입니다. 여러분 집 찬장에 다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이게 단돈 백 원이면 삽니다. 그런데 이 백 원짜리 계피가 수백만 원짜리 당뇨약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계피를 천연 인슐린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미국 당뇨학회에서 발표한 놀라운 연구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에게 계피를 꾸준히 먹게 했더니 혈당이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계피 속에는 신남 알데하이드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속 세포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 즉 만능 열쇠 역할을 합니다. 당뇨병엔 혈액 속에 당이 넘쳐나는데도 세포의 문이 고장나고 잠겨 있어서 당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혈액 속을 떠다니는 병입니다. 그런데 계피가 그 잠긴 문을 활짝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혈액 속 당분이 세포 안으로 쏙쏙 들어가게 돕습니다. 혈액이 깨끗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잠깐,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계피라고 다 같은 계피가 아닙니다. 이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트에 가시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카시아 계피, 다른 하나는 실론 계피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껍질이 두껍고 진한 계피는 대부분 카시아 계피입니다. 향은 강하지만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많이 드시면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하는 것은 바로 실론 계피입니다. 조금 더 비싸지만 껍질이 얇고 부드럽습니다. 이 실론 계피는 쿠마린 함량이 카시아 계피의 이백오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아서 안전합니다. 돈 몇 푼 아끼려다 간 건강을 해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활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실론 계피 가루 작은 숟가락으로 반만 타서 차처럼 드셔보세요. 향긋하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저는 아침에 오트밀 먹을 때 거기에 솔솔 뿌려 먹습니다. 사과를 얇게 썰어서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 드시면 이게 또 기가 막힌 별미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식재료, 바로 사과식초입니다. 이것도 집에 다 있으시죠? 아침 식사 십 분 전, 물 한 컵에 사과식초 딱 한 숟가락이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아니 원장님, 그 신맛 나는 식초가 어떻게 혈당을 잡는다는 말입니까? 네, 잡습니다. 잡고 말고요. 일본 오사카의 한 연구를 보면 식사 전에 사과식초를 마셨더니 식후 혈당 상승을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막아줬다는 놀라운 결과가 있습니다. 비밀은 사과식초 속에 아세트산에 있습니다. 이 아세트산 성분이 우리가 먹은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동을 방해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탄수화물이 당으로 변해서 혈액으로 들어가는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사과식초는 그 고속도로에 과속 방지턱을 수십 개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이 혈액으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들어가도록 속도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 췌장이 놀랄 일이 없겠죠. 그런데 이 사과식초도 제대로 고르셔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트에 가시면 사과식초라고 쓰인 맑고 투명한 제품들, 그건 전부 가짜입니다. 그런 제품들 뒤에 성분표를 보세요. 주정식초에 사과 농축액을 조금 넣은 그냥 신맛 나는 물입니다. 이런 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진짜 백 퍼센트 사과식초는 반드시 뿌였습니다. 그리고 병을 흔들어 보면 밑바닥에 갈색 침전물이 보일 겁니다. 이게 바로 초모, 즉 마더라고 불리는 발효 과정에서 생긴 수백만 마리의 유익균과 효소 덩어리입니다. 이 초모가 살아있는 뿌연 사과식초를 고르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드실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절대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신맛이 강해서 식도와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물 한 컵에 한 숟가락만 타서 희석해서 드시고 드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궈주시는 게 좋습니다. 샐러드에 뿌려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기적의 식재료, 바로 귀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트밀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흰죽 대신 오트밀 다섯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귀리의 끈적끈적한 성분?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베타글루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혈당 잡는 끈끈이 그물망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에서도 귀리를 십이 주간 꾸준히 섭취했더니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정말 신기합니다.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끈적끈적하게 변합니다. 이 끈끈이가 우리 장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먹은 음식 속 당분을 마치 포장지로 사탕을 싸듯이 전부 다 감싸버립니다. 그리고는 혈액으로 흡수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오트밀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오르게 되는 겁니다.
오트밀도 제대로 골라야 합니다. 간편하다고 해서 뜨거운 물 한 번만 부으면 바로 먹는 인스턴트 오트밀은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이미 다 가공되고 분쇄되어서 흰죽처럼 혈당을 빨리 올립니다.
꼭 귀리를 납작하게 누른 rolled oat나 귀리를 잘게 자른 steel cut oat를 고르셔야 합니다. 소화가 조금 약하신 우리 어르신들께는 rolled oat가 조금 더 부드럽고 좋을 수 있습니다. 조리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오트밀 다섯 숟가락에 뜨거운 물이나 우유, 두유를 붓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리면 따뜻한 오트밀 죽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계피가루 솔솔 뿌리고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한 줌 더하면 이건 뭐 금상첨화입니다. 황제의 아침 식사가 부럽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를 찾아와서 엉엉 우셨던 칠십삼 세 박순옥 어르신은 과연 어떻게 되셨을까요? 박순옥 어르신은 그날 이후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로 아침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평생을 드시던 흰죽을 버리고 귀리를 드셨습니다. 비타민 주스 대신 식전에 사과 식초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음식에 계피가루를 조금씩 뿌려 드셨습니다. 놀라운 일은 단 이 주 만에 일어났습니다. 이 주 뒤 병원을 찾은 박순옥 어르신의 공복 혈당이 백팔십에서 백사십으로 뚝 떨어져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믿을 수가 없다면서 "원장님, 우리 집 혈당계가 고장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병원 오기 전에 손가락을 세 번이나 찔렀잖아요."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백사십에서 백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석 달 후 마침내 공복 혈당이 구십오로 떨어졌습니다. 정상 수치가 된 겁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약을 줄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루 세 번 먹던 약을 두 번으로 줄이고 나중에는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 박순옥 어르신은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당뇨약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박순옥 어르신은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혈당 체크부터 하던 분이 이제는 가장 먼저 창문을 열고 산책을 나가십니다. 지긋지긋했던 손발 저림도 침침하던 눈도 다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의욕이 생기셨다며 요즘은 경로당에서 노래교실에 다니신다고 합니다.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셨습니다. 여러분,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박순옥 어르신만 할 수 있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작하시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과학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인트로에서 약속드렸던, 제약회사가 그토록 숨기고 싶어 했던, 하지만 알면 여러분의 혈당을 즉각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오 분 혈당 안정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상태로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따라해 보십시오. 첫 번째 일 분. 물 한 컵에 아까 말씀드린 그 사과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천천히 마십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깨우고 혈당 방지턱을 설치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일 분. 제자리에서 무릎을 높이 들면서 씩씩하게 걷습니다. 딱 오십 번만 걸어보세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허벅지를 깨워서 혈액 속 포도당을 바로 태워버릴 준비를 하는 겁니다. 미국 운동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운동 일 분만으로도 혈당이 십에서 십오는 떨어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일 분. 배꼽 아래를 손가락으로 꾹꾹 지압합니다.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정도 아래에 있는 지압점을 열 번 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이곳이 바로 우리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 분비를 돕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네 번째 일 분. 눈을 감고 심호흡을 크게 다섯 번 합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습니다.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심호흡만 제대로 해도 혈당을 올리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십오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하버드 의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일 분. 따뜻한 계피차 한 모금을 천천히 마십니다. 우리 몸에 천연 인슐린을 쫙 주입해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과식초 마시고 제자리 걷고 배꼽 지압하고 심호흡하고 계피차 마시고, 이 오 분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아침 공복 혈당은 즉시 십오에서 이십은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이 방법을 삼천 명이 넘는 제 환자분들에게 적용해봤습니다. 성공률이 몇 퍼센트였을 것 같습니까? 무려 팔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열 명 중 아홉 명 가까이가 약을 줄이거나 완전히 끊었습니다. 나머지 분들도 혈당이 크게 개선되어서 합병증의 위험에서 완전히 벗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의학의 진실입니다. 병원에서는 평생 약 먹으라고 협박하지만 사실 우리 몸에는 스스로를 치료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방법을 모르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모든 방법들은 제 개인적인 주장이 아닙니다. 하버드 의대, 서울대 병원, 미국 당뇨학회에서 이미 과학적으로 검증된 가장 확실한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병원에선 이런 이야기를 절대 먼저 해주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돈 안 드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당뇨가 나아버리면 병원과 제약회사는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절대 불치병이 아닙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 그런 몹쓸 병도 아닙니다. 제대로 된 방법만 알면 반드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딱 석 달만, 아니, 딱 한 달만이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내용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췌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아침 식사, 흰죽, 가짜 통밀빵, 과일 주스. 이 세 가지는 오늘부로 당장 여러분의 식탁에서 치워버리십시오. 대신 여러분의 병원비를 수억 원 아껴줄 기적의 식재료, 계피, 사과식초, 귀리, 오트밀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계피는 하루 작은 숟가락 반, 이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따뜻한 물에 차로 드셔도 좋고 음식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단, 간에 무리가 없는 실론 계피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사과식초는 물 한 컵에 한 숟가락, 식사 십 분 전에 드세요. 꼭 뿌옇고 침전물이 있는 초모가 살아있는 백 퍼센트 사과식초를 고르셔야 합니다. 귀리는 오트밀 다섯 숟가락, 절대 인스턴트 말고 rolled oat나 steel cut oat를 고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오 분 혈당 안정 비법 잊지 마십시오. 사과식초 물 마시고 제자리 걷기하고 배꼽 지압하고 심호흡하고 계피차 마시기. 이 간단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뇨는 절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유전이라고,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평생 약 먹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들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치유할 능력이 있습니다. 단지 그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물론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개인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지금 심각한 당뇨 합병증을 앓고 계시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약을 줄여 나가셔야 합니다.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갑자기 약을 끊으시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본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하지만 대부분의 당뇨 전 단계나 초기 당뇨 환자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정상 혈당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삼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면서 확인하고 또 확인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나 주변 친구분들 중에 지긋지긋한 당뇨로 고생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 작은 행동 하나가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그분의 남은 인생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누르는 공유 버튼은 단순한 영상 전달이 아니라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당뇨 약값으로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나가던 그 돈, 이제 아끼셔서 맛있는 음식 사드시고 가족들과 좋은 곳으로 여행도 가십시오. 손자들 용돈도 두둑하게 챙겨주십시오. 무엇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다음 주에 제가 알려드릴 지긋지긋한 무릎 통증 삼 일 만에 잡는 비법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백이십 세까지 약 한 톨 없이 건강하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지혜로운 시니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